처음으로 한국학 박사 받았어요, 독일에서. 그래서 한 두 대 학교에서 한국학과 만들었어. <laughs> 일생 동안 한국과 깊은 관계 있었잖아요. 머릿속은 어디예요? 한국이야. 상유, 호조, 상화면. 사회는 변화되고 사람 변화되고 논어 다시 새롭게 읽어야 돼요. 우리 다시 논어 한번 십일 세기 맞게 공부했으면 좋겠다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 멀리서 오셨네요. 그러면 여기 작업실 그 위에 있는데 한 들어갈 거야? 갑시다. 여기 아름다운 산 좋아서 그래서 일로 왔어요. 여기 북한산성 입구예요. 북한산 입구 아니고 북한산성 입구. 오케이. 그렇지는 않지만 오셔서 감사합니다. 베르너 사세 독일 사람입니다. 육십육 년에 처음으로 여기 한국에 와가지고 그 후에 항상 독일과 한국 왔다 갔다 생활했습니다. 사스라고 하니까 어떤 스님이 내게 주는 한자 생각사 세계세 사세. 그래서 뭐 인류학 하니까 한국학도 인류학이잖아요. 그거 맞는 얘기예요. 그래서 난 독일 말로 사세, 한국말로는 사세. 독일에서 장사했어요. 재미없었어요. 그때 장인이 기술자였는데 호남 비료 광장 나주에서 생길 때는 독일 기술자로 나왔어요. 그래서 그때는 한국 아주 가난했잖아요. 학교라는 개념이 또 지금과 달라졌어요. 그때는 항상 책 보는 거 중요하다고. 근데 손으로 일하는 것은 공부하지 못했어. 특히 기술 학교도 없었어요. 독일 사람들은 한 스무 명 정도 와가지고 나주에서 아주 지방이었잖아요. 그때는 정말 농업 지방이었는데 일꾼들이 기술의 경험이 없었어요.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고를 났고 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어요. 우리 장인이 한국의 발달을 위해서 중요한 것 하나는 기술학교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자비로 기술학교 만들기 시작했어요. 그때는 가난한 집에서 애들이 국민학교, 중학교까지도 못하는 애들이 많았어요. 그때는 중학교 가려면은 돈 있어야 된다. 교육이 못 받았잖아요. 학생으로 삼아가지고 기술학교 만들었어요. 독일 기계도 수입해가지고 독일 교과서 바탕으로 했어요. 한국말로 된 기술 교과서는 없었잖아요. 가르치기 위해서 한국 교수들 오라고 했어요. 그러나 그때는 교과서를 독일말로 된 거잖아요. 독일말 할 수 있는 사람들은 괴테도 알고 헤르만 헤세도 알고 토마스 만도 알고 릴케도 알고 망치 뭐냐도 모르는 사람들이야. 기술 교육이 없으니까.
그 독일 교과서 설명하느라고 기계 쓰는 방법 설명하느라고 그 때문에 난 한국에 왔어요. 당연히 오라고 좀 도와주라고. 그래서 한국 문화와 관계 하나도 없었어요. 그냥 기술 교육을 시작하기 위해서 왔어요. 그래서 난 사 년 여기 살다가 다시 독일 가게 됐어요. 그래서 독일 다시 가서 야, 여기 사 년간 뭐였나 알고 싶어서 한국 문화 좀 공부하고 싶었는데 한국학이 없었어요.
독일에요?
중국학도 있고 일본학도 있고. 동아연구소 대학교 가가지고 한국 문화 여기 공부할 수 있냐 물어봤더니 중국 문학 교수하고 일본 문학 교수 오케이, 여기 오시면은 우리 방법론 가르칠 수 있어요. 그러나 한국에 관한 배경이 없어가지고 그것은 자기 독자로 해야 된다고. 방법은 우리는 가르치고. 그래서 난 오케이 좋아. 중국 문학 또는 일본 문학 공부하면서 한국에서 어떻게 됐냐, 그것도 한국에도 있냐 항상 조사했어요. 그래서 그 한국 문화 모르는 교수 밑에 한국학 공부하게 됐어요. 실은 그 일본 학자가 아주 좋아했어요. 왜냐하면은 그분 그 학생 시절에 이 년 일본에서 공부했어요. 일본에서 물론 그때 한국에 대한 얘기는 좀 좋지 않은 얘기 많아가지고 야, 내가 한번 가보겠다. 배 타고 부산까지 가서 부산에서 경주까지 걸어서 왔어요. 그래서 한국 문화 직접 알기 위해서 책 보는 것보다 마을에서 살고 철에서 살고 그런 식으로 한국을 알게 됐어요. 그분도 나하고 같이 한국 교과서도 만들고 역사에 대한 글도 몇 개 쓰고 일 년에 한 번씩 한국 나와가지고 여기 한국 도서관에 자료 수집했어요. 아니 독일에서는 책들 없었잖아요. 한국에 대한 책 거의 없었어요. 처음으로 올 때는 닷새 걸렸어요. 그때는 직접 독일에서 한국에 가는 비행기 없었어요. 스위스 가가지고 스위스에서 아테나, 아테나에서 콜롬보, 콜롬보에서 방콕, 방콕에서 홍콩, 홍콩에서 후쿠오카, 그 다음에 한국 왔어요. 지금은 뭐 열 시간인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일생 동안 한국과 깊은 관계 있었잖아요. 독일 가르칠 때도 머릿속에 어디예요? 한국이야. 독일에서면서도 머릿속에는 한국이었어요. 어떤 면에서 난 독일 사람이지만 독일에서 유배했어요. <laughs> 항상 머릿속에 한국 문화. 은퇴한 다음에 독일 대학교 끝날 때는 계속 또 연구하니까 오는 것이 자연이었어요. 처음으로 한국학 박사 받았어요. 독일에서. 두 대학교에서 한국학과 만들었어요. 내가 공부하는 학교는 보훔이라고, 거기 처음으로 한국학 교수 됐고 한국학과를 만들어가지고 구십이 년에 함북 도시 있잖아요. 그 대학교에서도 오라고 했어요. 함북 대학교에서도 한국학과 만들었어요. 그래서 한 두 대학교에서 한국학과 만들었어. 그때는 중국학 한 백 년 역사가 있었고 독일에서 일본학도 한 그 정도예요. 그래서 한국은 전쟁 후에 한국이라는 문화가 모르면서도 사람들 머릿속에 있었어요. 그 한국도 있다. 한국학 하겠다고 할 때 그 사람도 관심이 있어가지고 좋다고 했어요. 이렇게 한국학과 만들 수 있었어요. 뭐 한국학이라면 포괄적이잖아요. 외국에서 한국 문화 공부하려면은 역사도 있고 민속학도 있고 언어 물론 있고 중세국어도 있고 뭐 고대어도 있고 많잖아요. 우리는 우선 물론 한국 현대말 가르쳤고 한국 교사 불러가지고 그 다음에 독일 전통의 필롤로기라고 역사부터 공부해야 된다고 중세 국어도 공부하고 고대 국어도까지도 조금 했어요. 그 다음에 역사도 하고 민속학도 하고 현대 문화에서 경제도 중요하다고. 다행히 보훔대학교도는 함부르크대학교에서 마찬가지로 동아시아 정치 또는 경제 가르쳤어요. 그래서 우리는 그거 빼놓고 문화만 했어요. 한국에서 쓰는 책 팔십 퍼센트는 무슨 말로예요? 한문이지. 한문까지도 공부하게 됐어요, 학생들. 상유, 호조, 상화면. 우에서 좋은 새가 있다고 상 같이 in harmony 노래한다. 줄기는 말이야, 봄이 왔어. 그래서 거기서 당나라에서 나와요. 나는 이 말은 아주 직접 대결보다는 이로가 하면은 좋아. 중세국어도 현대와 중세국어 같은 말이지만 뜻이 달라요. 그래서 국어도 공부해야 되고 언어학 중심으로 하고 그래서 사회학도 해야 되고 역사해야 되고 다 포괄적. 중요한 것이 배경. 한국어 한국학, 독일 한국학 달라요. 여기는 한국학이라는 대학에서 한국학이라고 하지만 주로는 문학이에요. 지금은 독일 떠나서 이십 년 됐는데 내가 알기로는 거의 열 대 학교에서 한국학과 생겼어요. 한국과 독일 대학교 차이 하나는 여기 한국에서 어느 대학교 다녔냐 물어보잖아요. 근데 독일에서는 어느 교수 밑에 공부했나, 그 교수는 어느 대학교 관계 하나도 없어. 보훔대학교생, 함부르크대학교생보다는 난 사세 밑에 공부했다. 그거예요. 학문이 두 가지가 태도가 있어요. 하나는 호기심, 또 하나는 의심. 호기심은 왜 그렇게 됐냐, 의심은 교수를 얘기하는 게 정말 맞나? 혹시나 교수를 잘못했나? 우리 독일 학생들의 입장이에요. 한국은 달라요. 한국 학생들 교수 말이 믿고 자기 원하는 것이 아니고 교수 이렇게 저렇게 시켜야 해요. 한양대학교 가르칠 때 학생 많이 애썼어요. 사 학년 마치고 나한테 와서 혹시 지도자로 어, 하시겠어요? 난 오케이 했어요. 학생도 물어봐서 무엇에 대해서 좀 썼으면 좋겠냐? 나한테 물어봐요. 그래서 난 누구 쓰겠냐? 내가 안 쓰겠다. 너 쓰겠다. 그럼 너 관심 뭐에 있어? 아니, 지도하시겠지는 않아요? 아니, 지도하겠습니다. 그러나 무엇을 공부하려면은 너 먼저 생각해야 돼요. 다음 주 다시 와. 그래서 이 가르침 나오면 한국 학생들은 요약 잘하잖아요. 공부하는 요약. 그래서 나 가끔 학생들에게 물어봤어요. 지금 공부하는 거 요약하고 오 분 만에 다 나와 있어. 아주 잘했어요. 지금 그거 공부했으니까 너하고 무슨 관계 있나? 왜 그러세요? 내 대답은 머릿속에 뭐가 나 관계 없는 것이 있으면 쓰레기예요. 다 잊어버려. 그거 재미없어. 공부하는 것이 나와 관계 뭐냐? 그것을 생각해야 돼요. 의심하지도 않아요, 학생들. 어떤 때는 학생들 두 시간 강의할 때는 물론 뭐 피곤해지잖아요. 그래서 학생들 어색한 말, 정말 안 되는 말 가르쳤어요. 학생들 그거 네, 네 하고. 그래서 난 있을 수도 있는 일인데 왜 그러고 믿어? 그 차이예요. 학생들 독일에서는 호기심 또는 의심. 아, 우리 독일 대학교 교육에서 공부하잖아요. 일자리 위해서 아니에요. 인류학 일자리가 없잖아요. 직접. 그 학생들 관심이 있어서 그 문제 좀 깊이 좀 생각하기 위해서 공부합니다. 나아가서는 무슨 일자리 있느냐? 관계. 그러나 여기 한국에서 뭐 학교는 일자리 준비하느라고 공부하잖아요. 그거 달라요. 특히 한국 교수들 일 년에 한 번이나 논문도 써야 되고, 그래서 한국 교수들 작년에 하는 말도 다시 쓰고 다른 방향으로 똑같은 말도 많이 하는 것이 말도 없어요. 가르칠 때는 연구할 시간이 없으니까. 난 연구하고 싶으니 육이오에 대한 연구 많이 했어요. 그것은 좀 하느라고 가르치기는 안 해요. 칠십 년대 파리 두 사람, 라이든 한 사람, 영국 한 사람, 독일은 내가 먼저 그분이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내 책상, 내 university, 우리 좀 교류 좀 하자. 그래서 일 년이나 한 번 만나기로 한점 만들어 가지고 한국학 설립할 때는 내 입장은 내 입장이지만은 다른 사람과 같이 해야 된다고. 그래서 그 교류, 그 뭐 협조하기 위해서 만들었어요. 아니, 난 지금 몇 년 만에 안 갔어요. 한 오 년, 육 년 전에 한번 가봤어요. 토론하고 싶으면은 인터넷으로 토론할 수도 있으니까 직접 만날 필요 없어. 그래서 만나면은 물론 재미있고 같이도 술 마시고 재미있는데 친구들이니까 러시아, 뭐 불가리아, 뭐 여러 가지가 새로운 한국학과 교수들 만나게 됐는데 재미있어요. 지금은 아주 달라졌어요. 맨 처음에 열 명도 안 해가지고 지금은 이백오십 년인가 그건 아주 많아요. 근데 공동어는 한국말이에요. 칠십구 년에 파리에 있는 한국 사람 이억 선생, 영국의 스킬런 교수 나하고 같이 한국에 와 갔어요. 비행기 타고. 난 프랑스 말도 모르고. 공동어는 뭐였어요? 한국말. 영국 사람, 프랑스 사람, 독일 사람 같이 비행기 안에 한국말 했어요. <laughs> 재미있어. 그 중세국어 가르치면은 영비오총가 가르쳐. 그래서 난 영비오총가 읽어보니 야, 역사적으로는 재미있는데 그 말 자체는 재미 하나도 없어. 중국에서 뭐가 했다, 한국에서 뭐가 했다. 그래서 관심 없는 거잖아요. 중세국어 가르치기 위해서는 좋지 않아. 그래서 세종 때에 나오는 책들 주로 다 봤어요. 세종대왕의 쓰신 월인종강지곡, 부처님의 생애에 대한 것인데 그 말 자체는 아주 아름다워요. 세종대왕이 여러 좋은 일 많이 했지만은 시까지도 잘했어요. 번역하자고. 그래서 난 월인종강지곡 독일말로 발간했어요. 물론 교과서도 쓰고 뭐 그런 식으로 했는데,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팔백오십 년에 나오는 책 동국세식이라고 있어요. 무슨 행사가 있냐, 뭐 무슨 특수한 음식도 있냐, 특수한 술도 있냐, 뭐 그런 언급하는 책인데 아주 재밌어요. 그래서 그것도 영어로 미국에서 발간했어요. 항상 가르치는 것 중심으로 마지막으로 책 하나 냈어요. 깊이는 아직은 조사하지 못했어요. 한국의 유교는 십구 세기 유교예요. 그 전통 따라간대. 그래서 어색한 말이 많아 나와요. 사회는 변화되고 사람 변화되고 우리는 지금 십일 세기인데 논어 다시 새롭게 읽어야 돼요. 특히 남녀 관계에 대한 것. 그것은 우리 남녀 관계에 대한 거 한국 문화 뭐 삼백 년 되는 차이가 아직도 어, 머릿속에 있어요. 그 전에도 유교도 남녀 구별이 없었어요. 우리 다시 논어 한번 십일 세기 맞게 공부했으면 좋겠다고. 지금까지 하는 일 계속 할 거예요. 별 생각이 없어요. 무엇가 생기면은 그거 따라갑니다. 지금 여기. <laughs>